존경하는 김한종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김영록 도지사님과 장석웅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여순 사건의 아픔을 간직한 도시 여수 출신 강정희 의원입니다. 2021년 6월 29일 국회 본회의에서 여수 순천 11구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안이 통과됐습니다. 과거 국가폭력의 진상을 규명하고 무고하게 희생된 분들의 명예를 회복해 화해와 상생의 미래로 나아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오랜 질곡의 역사를 살아오신 여순항쟁 유족회원 그리고 200만 도민과 함께 환영하며 오늘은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몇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그동안 본 의원은 기회 있을 때마다 특별법 제정의 필요성을 역설하고 여순사건 희생자 명예회복을 위해 전남도가 보다 적극적으로 임해줄 것을 촉구해 왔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여순사건 특별법 제정을 위해 각별히 노력해 오신 김영록 도지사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본 의원은 전남도가 제주 4.3과 쌍둥이 사건인 여순 사건의 진실규명에 한 발짝이라도 더 다가서야 한다는 생각에 2018년부터 줄곧 단독조례 제정에 나섰고 지난해 마침내 결실을 맺었습니다. 여순사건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는 전남도의회의 건의안을 세 차례나 대표 발의하기도 했습니다. 여수 순천 11구 사건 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활동했던 2년 동안 유족회 및 집행부와의 간담회를 시작으로 제주특별자치도의회와 교류하고 여순사건 관련 예산 확보에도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국회 토론회 등 여러 차례 토론회에 함께했고 특별법 제정의 열쇠를 쥔 국회의원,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간담회 등을 위해 국회를 부지런히 찾았습니다. 여순사건 단독조례 제정과 특별법 제정에 이르는 일련의 과정에 함께해 주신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진심 어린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울러 본 의원이 여순사건에 지나치게 매달린다 싶은 때도 있었을 줄로 압니다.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여순사건 특별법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국회 심의 과정에서 사무처와 재단 설치가 삭제되고 손해배상 청구권의 소멸시효 특례도 빠졌습니다. 제주 4.3 특별법처럼 여순사건 특별법도 시행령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함께 법 개정 노력도 필요합니다. 고령의 유족들이 하루가 다르게 유명을 달리하고 계십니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여순사건 특별법 부칙은 법 시행 전에 실무위원회 설립 등 준비 행위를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동안에 축적된 자료 정리와 함께 특별법이 차질 없이 시행될 수 있도록 전남도가 철저히 준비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본의원도 여순사건 특별법 시행을 앞두고 관련 특위 구성과 조례 제정 등 전남도의회 차원의 역할을 깊이 고민하고 의원님들의 협조를 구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과 공직자 여러분, 4월 3일에 이어 10월 19일이 국가기념일로 지정되고 제73주년 여순사건 추념식에는 문재인 대통령께서 꼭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통령으로서 과거 국가폭력에 대해 사과하고 생전 희생자와 유족들을 위로함으로써 가슴 아픈 역사를 딛고 진정한 평화와 인권의 미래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순사건의 온전한 진상규명과 함께 희생자와 유족의 명예회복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지혜를 모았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